가시성을 이제 저희가 보여드린 게 어, 정말 중요한 네, 기능 중에 하나고요. 이제 이 가시성을 바탕으로 어, 전체 환경을 어떤 환경에도 구애받지 않고 내가 이제 제어를 할 수 있다는 게 두 번째 특징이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아까 보셨던 그 공격 표면들을 이제 줄이는 것이 또 가능하고, 이제 공수를 이제 줄이는 것도 이제 운영팀에서도 이런 것들을 네, 이제 segmentation 하는데 시간을 이제 팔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관제팀에서도 좀 활용을 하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뭐 보안 사고가 일어났을 때 뭐 방화벽 로그를 이제 뭐 육십 퍼센트 이상은 방화벽 로그에도 저희가 의존을 하곤 하는데, 그거를 네트워크 로그라던가 아까 말씀드렸던 맵이라던가 이상행위 같은 거를 이제 한 플랫폼 안에서 탐지를 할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러한 이제 장점이 네, 있습니다. 그래서 뿐만 아니라 이제 예전에 저희 잘 많이 사용했었던 금융권에서 특히 이제 에이에스 사백이라던가 에이치피유엑스 요러한 bare metal 서버들부터 지금은 잘 이제 쓰지 않는 legacy Windows, 뭐 Windows 세븐이라던가 뭐 이천삼, 이제 구십팔 요런 것들도 저희가 이제 서버 다 지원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당연히 이제 브이엠웨어 이제 브이엠도 저희가 지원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어, 큰 이제 클라우드 이제 서비스들도 저희가 지원을 하고, 이외에도 private cloud랑 그다음에 또 이제 Kubernetes 등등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티 관련 정보를 더 얻고 싶으시다면 굿모닝 아이텍을 검색하세요. Cloud and 인프라, 에이아이 and 빅데이터, 매니지먼트, 그리고 정보보호 솔루션까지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 검증된 기술력을 가진 굿모닝 아이텍의 최신 아이티 관련 정보를 홈페이지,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링크드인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는 건 센스! 고객의 신뢰를 기술력으로 보답하는 굿모닝 아이텍. 지금 바로 연락하세요.